앞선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친 일을 인해서 유대인들의 수군거림과 질타, 지도자들의 질타를 받는 그런 배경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 안식일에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안식일에 너희는 그 계명을 준수해서 쉴지 모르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과 동등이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로서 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런 논지로 들려지도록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것을 어떻게 인식하느냐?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이라는 얘기네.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신성모독을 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지가 뭔데 하나님과 동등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유대 당국자들에 의해서 이신론을 전하는 자들이라고 고소를 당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나님을 예수님으로 만들어서 기본적인 자신들의 계명과 교리를 벗어나는, 위반하는 것을 전하고 그것과 함께 한다. 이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서 안식일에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옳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율법을 열심히 지킨다는 것을 빌미 삼아서 오히려 그것을 그냥 인간의 계명으로 만들어버리고 조상들의 유전을 확대해서 또 세분화해서 오히려 사람들을 얽어매는 식의 그릇된 일들을 행하고 있는 것. 그리고 그 이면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고 욕망을 실현하는 데는 여전히 열심히 추구하고 있었던 현실. 지도자들이 더 그런 부분이 강했죠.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 민중들은 여전히 도탄에 빠지고 여러 정치적인, 경제적인, 종교적인 상황 속에 고통스러워하고 힘겨워하고 있었던 것이죠. 물론 그런 와중에 많은 대다수의 민중들도 휩쓸려 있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게 되지 못해서 안달인 것이죠. 한편은 선한 일을 행하고 의로운 일을 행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오늘날에도 당연히 해야 될 것이라고 얘기하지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단순한 믿음의 고백의 교리에 의해서 약화시키고 오히려 그러지 않은 것을 합리화시키는 경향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구원은 착한 일을 해가지고 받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단순한 논지를 펼치죠. 아무리 나쁘고 악해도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지만 아무리 착해도 구원 못 받아.
너무 어린아이 같고 너무 단순한 논리 속에서 그 맥락들을 설명해버리는 모든 사고의 과정들, 실제적인 삶의 적용들을 차단하는 그런 말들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왜 이렇게 단순해지는 거야? 왜 이렇게 답답해지는 거야? 라는 말들도 들릴 수 있는 지경이 되어버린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우리의 삶과 연결돼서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은혜를 인해서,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영원히 단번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고 그 은혜를 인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나 공로로 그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 우리는 그것에 아멘으로 동의하죠. 그런데 이것은 기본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내용이 있을 것이고 또 그것을 어떻게 적용하느냐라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것의 의미들을 복음서에 보면 곳곳에 다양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바울 서신도 마찬가지고 다른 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내 말을 듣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냥 귀로만 듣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흔히 그냥 문화적 차이가 있다고 말할 수 있지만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말 좀 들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야, 내 말 좀 들어라. 말을 안 들을 때, 친구가 잘못된 길로 자꾸 가려고 할 때, 야, 내 말 좀 들어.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건 범죄야. 그것은 법에 어긋나는 거야. 내 말 좀 들어라. 이랬을 때 그냥 귀로만 듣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죠. 그 말을 따라서 삶의 방향 전환을 해라. 네가 지금 행하는 것을 고쳐라, 변경시켜라 라는 것을 의미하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도 동일한 겁니다. 예수님이 내 말을 듣고 했을 때 그것은 듣고 그에 따라서 삶을 변화시켜라, 생각을 바꿔라 라는 것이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나 보내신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죠. 믿는 자. 믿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의 구세주가 되셨고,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것은 그 은혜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듣는다는 겁니다. 그 말을. 그리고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 사람의 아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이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주님의 때가 이르게 된다는 거죠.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랬습니다. 생명과 심판의 부활을 얘기하면서 그것이 선한 일을 행한 것, 악한 일을 행한 것과 관련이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유, 목사님 모르는 소리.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이고 그러니까 다 행위 구원과 관련돼 있고 율법을 잘 지키려고 힘썼느냐 안 썼느냐 이것과 관련된 거죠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러나 다른 글에 보면 아브라함 때부터도 마찬가지고 다 예수님이 오실 것을 계시의 연속성에 보면 대망하면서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을 믿음의 일환으로 여겼고 그랬기 때문에 믿음의 삶을 살았는데 그 삶은 선한 삶과 관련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녀들에게 복음서나 다른 말씀에서 요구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죠. 선한 삶을 사는 것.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사는 것이죠. 너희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하죠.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오죽 답답하면 너희가 믿음 자랑하냐? 그 행함으로 믿음을 보여라. 말로만 떠들지 말고 그러면서 사리사욕만 추구하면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고 떠들지 말고 행함으로 너희 믿음을 보여라. 믿으면 그 믿음의 열매와 증거가 있어야 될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죠. 그래서 야고보가 뭐라고 말합니까? 진정한 경건, 진정한 믿음의 삶은 뭐냐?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거다. 네 몸을 지켜서. 그건 뭐냐? 바르게 살라는 거죠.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면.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라는 의미는 뭐냐? 고아, 과부라는 어떤 그 정체성, 그 상황을 가진 사람들만 딱 지목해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약하고 상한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자신들이 노력하고 힘써도 힘이 미치지 못해서 구조적인 어떤 제도적인, 문화적인 또 주어진 상황의 형편 속에서 힘겨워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돌아보라는 것이죠.
그런 삶의 배경들은 이해하지 않은 채 아이고 뭐 저렇게 왜 사는 거야? 무슨 이유가 있겠지. 뭔가 잘못이 있겠지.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하나님이 저렇게 내버려 두시는 거겠지. 그러니까 고아가 됐겠지. 그러니까 과부가 됐겠지. 이런 식으로 정죄하는 게 아니란 얘기죠. 누구나 여러 삶의 여건과 상황 속에 그런 문제와 일들을 직면할 수 있고 또 잘 먹고 잘 살다가도 힘겨워지고 고통스러워질 수 있고 또 돈이 많다 할지라도 많은 내적인 문제나 정황에 또 가정의 삶의 관계, 힘겨움과 고통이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연약하고 상한 사람들을 서로서로 돌아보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삶을 돌아봤을 때 물질적 또 관계적 돌봄에서 결핍된 사람들이 받는 고통과 힘겨움이 특히 그 당시에는 더 컸죠. 더 컸죠. 어떻게 보면 오늘날 문명이 조금 발전하고 또 농업기술이나 여러 가지 또 사회 분배 시스템이 어느 정도 구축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조금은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당시엔 그렇지 않았죠. 그러나 오늘날에도 아프리카나 또 여러 가지 내전이 있는 저 다른 나라들 보면 정말로 열악하고 힘겨운, 아무리 몸부림치고 힘써도 뭔가를 해낼 수 있는, 자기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아보라는 거죠. 그들을 돌아보라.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은 곧 그렇게 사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생명은 그렇게 사는 것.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는 그 믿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 믿으면 구원받아 라는 도식으로 많이 얘기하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 의인은 또 살라는 것과 연관돼 있어요. 하박국서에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것을 바울이 하박국서에서 인용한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하박국서에서 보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배경이 뭐냐? 그 당시에 국제정세에 굉장한 혼란과 변동이 있었어요. 중동의 신흥 강대국인 바벨론이 부상해서 앗수르 제국, 강대국 앗수르를 제압해서 멸망시키고 전통적인 어떤 강대국, 계속해서 강대국으로 제국의 질서를 갖고 유지해오던 애굽마저도 격파시키고, 그래서 고대 그 중근동의 질서가 새롭게 재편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나마 그 당시에 그래도 나름 경건하고 또 개혁을 추구하던 유다의 왕 요시야마저 죽게 되죠.
그런 상황 속에 이제 유다의 어떤 그 국가적인 일종의 국운, 힘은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많은 백성들이 율법을 무시하고 또 불의가 성행하는 그런 상황들이 전개되고 있었어요. 거기서 아무리 선지자들이 외쳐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외세에 의해서 이제 요시야 왕이 죽은 이후에 요아스와 여호야김이 외세에 의해서 이렇게 옹립되는 그런 외세의 간섭과 개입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선지자들이 아무리 외쳐도 사람들은 듣지 않고 그냥 눈에 보이는 국제 질서와 현상 속에서 나름의 살 길만을 찾고 이런 상황들이 전개되고 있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상황 속에 외세를 통해서 징계와 심판이 예고되고 있음을 얘기하고 있으니 하박국은 답답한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도 안 믿는 저런 인간들을, 저런 자들을, 우상을 숭배 이런 자들을 통해서 우리를 치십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혼란에 빠지죠. 그리고 어떻게 악인들이 의인들을 삼킬 수 있습니까? 항변하죠. 그때 하나님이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중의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이 전개돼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의인들은 그런 전개되는 상황과 관계없이 믿음으로 바르게 살아갈 것이다. 그리고 그런 자들은 살게 된다. 생명을 얻게 된다. 내가 구원하고 돌본다. 이것은 남은 자 사상과도 연결이 되죠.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됨의 징표이고 믿음의 증거다, 열매다라는 것을 여실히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금과 옥조처럼 여기는 그 말씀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2장에 넘어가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행함을 또 얘기해요. 믿음에 합당한 삶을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이 율법 자랑하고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얘기하고 할례받은 백성이라고 자랑하지만, 그러나 율법 없는 이방인들이 양심에 의해서 율법에 부합된 그런 삶을 건강하게 살아낼 때, 그것을 지킬 때, 율법을 떠들고 할례를 떠들고 조상들의 전통을 자랑하고 떠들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일을 행하는 그런 너희들을 보면 판단하지 않겠냐. 누가 더 옳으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겉으로 드러나는 하나님 하나님 빙자하면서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라고 떠들면서 겉으로 드러나는 율법의 조항들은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율법 조항에 이거는 없는 거니까라는 식으로 다른 것들을 집어삼키고 빙자해서, 오히려 율법을 빙자해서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고 편법을 행하고 이런 것들을 본다면 그건 뭐가 문제냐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지난번에 말씀에도 거론했지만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리기 위함이라는 빌미를 삼아서 환전하고 거기서 이득을 취하고 매매가 이루어지고 또 장사가 있고 막 거기서 도떼기 시장처럼 짐승들이 왔다 갔다 하고 소리가 나고 그러면서 거기서 이 활동들을 통해서 떨어지는 이문들, 그것을 할 수 있는 권리들과 관련돼서 제사장들은, 바리새인들은 뒷돈을 받고 이제 그것을 빙자해서 그것이 타당하다, 나름의 일리가 있다라는 식으로 합리화시켜 나가고, 그래서 예수님이 다 상을 뒤어 엎은 것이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막 부자들은 와서 그럴듯하게 연복에 헌금하면서 뿌듯해하고, 그러나 그 지경에 헐벗고 굶주린 과부는 자기가 있는 생활비 전부인 두 렙돈을 연복에 딸랑하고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상황이죠. 과부가 그런 생활비 전부를 그렇게 넣을 때 부자들이 연복에 돈을 넣는 것 이상으로 오히려 그러기보다는 그것을 멈추고 때로는 그 과부를, 주변의 이웃을, 자기 형제와 자매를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없어진 상황, 이것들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현실, 사회적 관계 속에서 우리는 믿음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생각해야 됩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각계각층 속에서 상업, 여러 가지 우리가 일상의 소소한 관계들, 지역 공동체들, 마을들, 동네들, 아파트 단지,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믿음의 자녀다운 삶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면에서는 교회에 나올 때 우리가 상처와 힘겨움과 삶의 지침과 고단함과 피곤함을 가지고 나오죠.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 위로도 받고 힘을 얻고 기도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좀 위로를 얻기 위함이죠. 당연하죠. 또 한 주간의 생활들이 많이 고단하고 부대끼죠. 그래서 그나마 좀 교회에서 숨통을 트이고 위로를 받기를 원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단지 그것만 추구하고 또 더 나아가서 심지어 그 자기 위안에만 초점을 맞춰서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어려움에는 마음을 전혀 쓸 수 없고 나만 생각하는 이기성이 생기고 있다는 문제가 주변에서 나오기 시작한다면 그거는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죠.
교회 안에는 물론 자기 삶을 버텨내기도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이런 사람에게 뭔가를 막 요구하고 이러면 안 돼요. 지켜봐주고 기다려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돌봐줘야죠. 그러나 어느 정도 서 있는 그런 사람들은 자꾸 자기 자신에만 매몰돼서 위안만 삼고 이 안에서의 어떤 편안함만을 추구하기보다는 실제적인 삶 속에서 행하고 연대를 맺고 또 돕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되는 것이죠. 그건 수고해야 될 일입니다. 때로는 불편한 일이고 피곤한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 믿음의 열매가 무엇이냐라고 물으실 때 우리가 어떻게 대답할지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피 뿌림은 영원한 은혜고 또 단번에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고 바꿀 수 없는 은혜고 그 터를 다시 다질 필요가 없는 은혜죠. 그 은혜를 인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안에 생명이 심긴 자들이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났고 그래서 그 안에 성령의 소욕이 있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열매 맺으려는 그런 새로운 본성, 새로운 피조물됨을 부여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여러 가지 힘겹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어서 그 힘을 발휘하게 힘겨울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향해 나가는 거죠. 왜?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의는 생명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자는 그렇게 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잘했다 칭찬받는 겁니다. 아유, 너 왜 이렇게 힘이 미약해? 냉수 한 그릇밖에 못했어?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다만 그 모든 것 속에서 자기 자신 안에 믿음의 확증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요구받는 것이고, 교회 공동체는 성숙됨을 추구하면서 각자 주어진 분량대로 그런 삶을 건강하게 추구해 나갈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 그것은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듣는다라는 것은 그 말씀을 내 안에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삶이 박탈됐을 때 안식일의 논쟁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고 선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것을 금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그것도 빙자하고 율법을 빙자해서 그것을 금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일들이 자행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생명에 있고 생명은 그 하나님의 주신 자유함의 풍성함에 있고 그것은 율법을 더욱더 자유롭고 풍성하게 생명력 있게 적용하게 만드는 힘이다라는 것. 오히려 사랑을 따라 역사하는 믿음이 된다라는 것. 갈라디아에서 말씀한 것처럼 그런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실제적으로 적용하고 살아내는 데 힘쓰는, 또 주어진 삶 속에서 이것을 발전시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고 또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삶의 현실들은 다양한 정치적 또 외교적 또 질서의 변화와 또 개편 속에 힘겨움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의 도를 지켜서 우리의 삶의 지혜를 얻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작은 힘이나마 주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 힘쓸 수 있는 믿음을 저희 가운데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여러 상한 마음들, 지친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피할 길을 주시고 돕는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안에서 분투하며 나갈 때 하나님 길을 열어주셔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않도록 돌보아 주시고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